용두공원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저쪽 앞에 보이는 흰색 건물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용하실 분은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를 한 후에 저는 이 차도를 따라서 좀 내려가다가 우측 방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공원으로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와, 무궁화꽃 참 이쁘게도 폈다. 주차장에서 한 50m 내려왔고요. 이 50m 내려오면 저쪽에 무지개 다리가 보입니다. 이 무지개 다리를 보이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대덕정이라고 써있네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등산 표지판이 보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 현위치 용두공원에서 천왕봉, 새섬봉, 민재봉 갔다가 되돌아올지 아니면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올지 그건 한번 올라가서 한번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이스가이입니다. 오늘은 사천의 명산 와룡산에 왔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멧돼지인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땅을 다 헤집어 놨네요. <laughs> 먹이를 찾아 열심히 일했습니다. 멧돼지가. 등산로가 보이지 않는 건 아닌데 이렇게 풀들이 너무 자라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도 간혹가다 나오네요. 그래도 뭐 이렇게 보면 못 찾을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보면 잘 보이니까 조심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철탑이 보이네요. 저기가 산수도고요. 저기가 수우도, 저기가 사량도입니다.
아, 경치 좋다. 와, 긴 바지 입고 오기 잘했네요. 와, 어제 내린 비 때문에 이슬도 많이 있고 거미줄이 군데군데 쳐져 있어서 거미줄 팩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팩을 할 게 없어서 거미줄 팩을 하냐고요. 와, 계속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숲 빠져나가는 동안이요. 아, 다 젖었네. 바지는 다 젖었습니다. 와, 긴 대슬랩이 나왔네요. 로프도 매어져 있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기온은 좀 떨어졌을지도 몰라도 어제 비 왔죠. 너무 후텁지근하네요. 아, 오늘은 흐려가지고 그나마 햇빛은 내려쬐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운무가 또 막 올라오네요. 이쪽으로 저쪽으로 막 올라옵니다 지금. <laughs> 방금까지만 해도 잘 보이던 시내 전경이 약간 뿌옇게 뒤덮였습니다. 천왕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625m. 아, 저쪽 운해 멋지네요. 그리고 제가 가야 할 새섬봉은 정상은 지금 운무에 차 있네요. 와, 멋있습니다. 예. 잘 있어라. 다음에 보자. 저는 새섬봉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고개를 하나 넘으니까 또 다른 전경이 너무 좋네요. 와, 저쪽 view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와, 이게 웬일입니까?
저쪽 임도를 따라서 차량을 끌고 이렇게 오셔서 이쯤에 주차하시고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가 도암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도암재에서 여기 새섬봉으로 바로 올라가면 이게 가장 최단거리인 것 같습니다. 최단 코스. 데크 계단도 나오네요. 이쪽으로 가면 와룡골이고요. 네, 천왕봉에서 500m 내려왔네요. 저는 새섬봉 쪽으로 1km네요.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의 거미줄 때문에 아주 오늘 좀 애로가 많습니다. 저는 이제 새섬봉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돌탑이 나왔네요. 오, 멋있다. 와, 돌탑 예쁘게 쌓아놨네요. 제가 구독해서 보고 있는 조성이 등산 <laughs> 예, 시그널이 여기에 붙어 있네요. 반갑습니다. 아, 계속 이 정비되지 않은 돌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휴, 미끄럽다. <laughs> 아씨. <laughs> 아, 구름 아래로 섬들이 둥둥 떠 있고요. 아, 은은한 그라데이션이 반짝입니다.
등산로 옆쪽으로는 돌탑이 군데군데 쌓아져 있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힘듭니다. 쉬운 산은 아니네요. 갈림길이라고 나왔고요. 도암자에서 500m 올라왔고 새섬봉은 400m라고 되어 있는데, 갈림길이면 뭐가 갈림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새섬봉 400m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어요. 아마 내가 볼 땐 이쪽으로 올라가도 길이 있을 것 같고 이쪽으로 가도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볼 때 이쪽은 위험하니까 표시를 안 해놓은 것 같고 이쪽은 좀 오르기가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좀 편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멋있다. 잔도길을 이렇게 멋있게 해놨네요. 아, 멋있네요. 운무가 계속 올라옵니다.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이렇게 너덜 구간입니다. 지금까지 산객분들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오롯이 저 혼자 <laughs> 독차지한 기분입니다. 무슨 정글의 소리가 납니다. <laughs> 깍! 가슴 뻥 뚫리는 view가 나왔습니다. 와, 암릉인가요? <laughs> 바람도 슬슬 불어오고. 좋다. 와, 기가 막힙니다, 오늘. 가슴까지 시원하다. 와, 멋있다.
아, 지나온 길도 되돌아보니까 너무 아름답네요. 아, 정상석이 보입니다. 아, 와룡산 새섬봉 801.4m네요. 먼 옛날 와룡산이 바닷물에 잠겼을 때 이곳에 새 한 마리만 앉을 수 있었다 하여 새섬봉이라 한답니다. 아, 정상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제가 저 암릉을 통해 넘어왔고요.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정말 구름 바다입니다. 구름과 바다. 구름 바다 맞잖아요. <laughs> 와, 또 순식간에 구름 바다에 덮여버립니다. 와, 저쪽은 더 예술이네요. 와, 타고 내려오는 구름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계속 내려오잖아요. 저는 새섬봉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했고요. 저쪽 구름이 흘러내리는 저쪽 민재봉을 들렸다가 민재봉에서 청룡사로 내려가는 분기점을 통해 청룡사로 갔다가 청룡사에서 저 와룡저수지 밑에 용두공원까지 제가 주차했던 용두공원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천천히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힘들었지만 이쪽 이 능선길은 비교적 민재봉까지 가는 이 능선길은 비교적 편합니다. 드라이 아이스가 흐르듯이 쭉 흘러내립니다. 아, 바람 선선합니다. 정말 이제 가을인가요? <laughs> 민재봉 1.6km라고 되어 있네요. 아, 이것도 숲길을 걸어가야 돼서 거미줄과의 전쟁입니다. 아, 그게 가장 큰 애로사항이네요. 거미줄 걸리는 게. <laughs> 계속 흔들고 가야 됩니다. 완만한 능선길을 계속 가고 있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너무 시원한데요. 이 민재봉까지 가는 길이 너무 순탄해서 좋습니다. <laughs> 억새가 한들한들 거리네요. 와, 헬기장에 도착했는데요. 와, 여기 보십시오. 억새입니다, 억새. 와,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쁘다. 아, 바람에 한들한들. 길은 평평하니 좋은데, 아, 길 자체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길은 뭐 완만해서 뭐 걸어 올라가고 이런 거는 힘이 들진 않는데, 와, 수풀로 완전히 등산로가 덮여 있습니다. 등산로 길이 잘 안 보여요. 아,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와, 수풀을 헤치고 민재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laughs> 민재봉 799m네요. 한 1, 2m 차이로 여기 와룡산의 정상의 지위를 내려놓았네요.
예, 저는 이제 용두마을 쪽으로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길이 너무 안 좋습니다. 등산로가 아예 보이질 않네요, 이쪽은. 아이고, 가시나무. 오호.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민재봉 초반에는 숲이 우거져서 길도 안 보였는데 조금 더 내려오니까 그래도 등산로 윤곽은 확실히 나오네요. 이 정도만 돼도 괜찮습니다. 바지는 입고 와서 다행인데 반팔이라 나무에 계속 쓸려서 <laughs> 좀 그러네요. <laughs> 야생입니다, 야생. 제가 보기에는 그냥 새섬봉까지만 왔다가 되돌아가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등산로 그쪽은 그래도 그나마 정비가 잘 되어 있는데 이쪽은 아예 뭐 정비는 안 돼 있고 그냥 등산객들이 다닌 길이라 길은 나아져 있는데, 예, 밀림을 헤쳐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 이렇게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오, 저 나무가 넘어지면서 이정표가 다 부서졌습니다. 어우, 씨. 오, 씨, 씨. 와, 완전 파손됐어요. 와, 기차바 200m. 아, 또 뷰가 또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제가 저 민재봉에서 이렇게 내려왔고요. 아까 그 표지석이 넘어진데 그쪽으로 해야 청룡사 분기점 같아요. 거기가. 그쪽으로 내려갔으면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청룡사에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길이고요. 저는 이 기차바위에서 이걸 능선을 넘어서 좀 가다가 와룡마을 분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수풀을 빠져나올 때는 <laughs> 완전 저기 지옥이나 다름없었는데 이렇게 바위 능선에 서서 이 또 view 보니까 또 다 보상을 받습니다. 기차바위. 방울이 좀 싸웠거든요. 달다.
와, 여기 멋있다. 바위와 소나무. 그죠? <laughs> 와, 좋습니다. 민재봉 1.4, 와룡마을 1.5, 용두마을 모르겠네요. 4.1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 와룡마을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임도길이 나왔습니다. 편백나무 숲이 잘 조성되어 있네요, 이쪽에. 네, 저는 주차장에 잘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이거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거미줄 제거하면서 계속 아니라고 이거 계속 했더니 오른쪽 어깨가 다 아픕니다. <laughs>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씻으러 왔습니다. 모텔 대시를 했고요. 그냥 가까운 데 왔습니다. 그냥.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늑도입니다. 늑도. 차박 캠핑의 성지고요. 저는 용궁수산에서 회를 떠왔고요. 네, 소주하고 맥주도 사왔습니다. 한 잔 먹고 저는 오늘 여기서 움직이지 못합니다. <laughs>